안녕하세요. 하늘땅법땅 임마을 중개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진희 변호사입니다. 중개사님, 아파트를 사고 세무서 가서 조사를 받은 사례를 알고 있으시다고요?
네. 네. 이건 이제 실제 상황이고요.
네.
아파트를 샀는데 그 자금 출처가 명확하지 못해가지고 세무서에 가가지고 조사를 받은 누군가가 있었습니다.
네. 아, 네. 이게 실제 사례인가요?
실제 사례죠.
네. 시청자 여러분, 집을 사기 전에 자금 출처를 명확하게 준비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도 세무서에서 출석 통지서를 받으실 수 있어요.
혹시 이제 부동산 전문 변호사님이신데 이런 건 해결이 안 되나요?
저는 이제 부동산 관련해서 이제 소송 쪽 전문이라서 <laughs> 세무는 이제 세무 전문님과.
아, 세무 전문 아니니까. 아, 네. 변호사님 중에서 이제 부동산이 주력이 아닌 변호사님들은 이게 부동산 무슨 소송 좀 여쭤보고 하면은 잘 모르시더라고요. 여러분, 아예 이 위에다가 딱 띄워놓을게요. 여러분, 전화번호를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잘 상담해 주실 거예요. 고액 연봉자가 있는데 이제 아파트 산 거죠.
네. 자금 출처에는 문제가 없겠는데요? 연봉이 고액이면요.
중요한 건 고액인데 이제 은행 통장으로 받은 기록이 있지만 세금을 납부하지 않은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분은 직장인이 아닌 거야.
아, 소득세를. 네, 네, 네.
예. 그 고액 연봉이라서 아파트 사고 나서 세무서에서 출석하세요. 출석 통지서 꽝꽝꽝.
세금을 냈으면 문제가 없을 텐데요. 그쵸? 네.
세금 안 내신 거죠.
네.
부동산 매매계약서 쓰고 뭐 계약금 내고 잔금 주고 등기 다 끝났거든요.
네. 네.
근데 세무당국에서 통지서를 받고 세무서에 간 거죠.
아, 네. 어우, 상당히 떨릴 것 같은데요.
아이고, 그 남성인데 남자임에도 불구하고 막 상당히 떨리고 막 다리가 막 후달거렸다고 이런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 <laughs> 세무서에서 돈을 어떻게 벌었냐 이렇게 물어봤을 텐데요.
예. 그렇죠.
네.
아니, 매수인분 이 돈 어떻게 버셨어요? 막, 예? 실제로는 이분이 직장인은 아니지만 고액 연봉자는 또 맞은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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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통장 기록이 있었나요?
통장에는 입금 내역이 있고 그 통장 원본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걸 가지고 가셨대요.
네. 세무서에서도 실제 입금 내역이 있으면 인정을 해줬겠네요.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인정을 받아서 뭐 추가적으로 무슨 문제를 삼지는 않은 거죠.
네.
예. 여러분들도 실제로 뭐 세무서 또 경찰서 이런 데서 연락이 오면 상당히 막 긴장됩니다, 여러분.
네.
예?
보이스피싱도 사실 세무서입니다. 경찰서입니다. 이러면서 자주 연락이 오죠?
그렇죠. 보이스피싱 그런 거 사칭해가지고 보이스피싱이 또 오죠.
네.
저도 이제 보이스피싱을 해서 깜짝 잘못하면 속을 뻔했어요.
정말요?
네.
보이스피싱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네. 아, 이거 진짜 있었던 이야기인데 이런 거죠. 임바울 씨 맞죠? 서울중앙지검 무슨 무슨 검사입니다. 그 인천 무슨 무슨 사건에 임바울 씨 뭐 관련이 있으시죠? 근데 무슨 무슨 씨가 친구 이름이 맞는 거예요.
네.
그거 깜짝 놀랐어요.
네.
아니, 친구 이름과 관련이 있긴 한데 저거 무슨 관련이 있나요?
네. 네.
네, 그래서 순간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아, 이거 사기다.
아.
왜냐면 평생 내가 뭐 잘못한 거 사는 거 없고, 예, 잘 이렇게 나름대로 열심히 정직하게 살았습니다.
네.
네, 정직하게 살았는데 나한테 이런 전화가 올 게 없는데 하면서 사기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죠.
아, 네. 아, 다행이네요.
네. 근데 더 황당한 것도 있었어요.
네.
그 사기꾼한테 제가 막 뭐라 그랬어요.
네.
아, 그만해라.
네. 네.
나 떳떳하게 살았고 인생 좀 똑바로 살려고 노력했거든?
네.
그러니까 오호, 이런 거야?
아, 네.
사기꾼이 아주 그냥 뭐랄까 평안한 사람이야.
아,
네, 저 그냥 뭐 룰루랄라요. 본인이 사기치고 있는 거 내가 알았는데도.
아, 아, 네. 네.
야, 이런 보이스피싱이 있더라고요. 네.
아유, 임바울 중개사님의 리얼 보이스피싱 스토리 들어봤네요.
오, 그렇죠.
<laughs>
실제로 있었던 사실입니다. 결론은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이렇게 구매할 때는 자금 계획서를 정말 철저하게 잘 준비를 해야 된다.
잘 준비하면 세무당국 조사를 받을 필요 없잖아요.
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보이스피싱 전화 받을 일도 없고 <laughs> 와도 이렇게 당황할 일이 없겠죠.
네. 보이스피싱을 막기 위해서 자금계획서를 잘 준비하자.
네네. 아, 맞아.
<laughs>
맞아. 그래서 중요한 것 같아요. 실제로 이제 세무당국 조사 받은 거에 대해서 잠깐 스토리를 이야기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자금을 준비하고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이상 하늘땅법땅 임바울 중개사 감사합니다.
박진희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